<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사 사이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이제 조금 있다가 땅콩이 올 거예요. 지금 저번에 산 거는 뭐 그냥 금방 팔리고 그 뒤에도 조금 샀었는데 오늘은 이제 1톤 한 20포대 정도 되는데, 일단 2톤 정도 구입해서 집에다가 이제 조금 보관을 하면서 한번 또 말려야 돼요. 어 그래서 말려 가지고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laughs> 좀 이따가 아마 올 거예요. ดเออเอ้าเรื่องมาเรื่องนี้คาามวิตบักไซมันถ่ายอีกเด้อใส่เอติ๊บบักไซเออเจ้าสื้อยังสักสักซื้อสักมีเงื่อนข้างกันบุกกำปอกอยู่น้ำก้านข้างกันแต่ต้ดนั่นเป็นเมาเป็นเมาเปิ้มเลยมากร้านเคยเนี่ยร้านเคยไป ไปยังหรอไปใช้ยูเจ้เพื่ออยู่เจ้กเพื่อเตี้ยนี่พมีเบียยปะไม่เบียว่าหนกัไปคุ้มวะนคุีคุมเหมือนเาคุมเหมือเขาคงหน้าคงนาะเนี่ยลือกแม่นหาวางกวางซีมซีมโอ้เาคุมสมโอ้ยยเยยูอันนี้ยูน đông nè, chung niên nhaìi ào, còn giờ, chung quan miền, gặp chưa nè. đi, à, đi, bắt game, bắt game, bắt game, bắt game, bắt game, งัดเดือดต่อมางัดเดือดเรียบร้อยงัดไม่งัดยังคือยังอะไรดีอะไยดีแน่อะไรดีดีไยหล่องกันเนาะพ่อชิมโน่นี่นั่งไรดีดีดีนะต่อไปด้วยเอานี่ซ่อนไปนี่นนนส่งสบกล้วยยุทธงส่งสบไต่ไหนบอก 저는 저번에 도와주다가 다리 다쳤다고 이제 뿌이가 우리 동네 청년들 둘이 불렀어요. 그래서 둘이 나를 겁니다. 오이 뭐 해? 권나이 그러니까 니, 니 공룡이 딱돼 약간 지금 눅눅해요 그래서 말려야 됩니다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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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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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 이거, 이 이거, <laughs> 가 빨리 집안으로 들어와야 이게 안 터지고 그냥 잘 옮길 건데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위에 것만 싹 걷어서 담고 바닥에 지저분한 거는 못뭐 버려야죠 뭐 허사 니뭐디서잡니소 피암 아이 해버려 이거는 뭐 세탄 응. 이따 행내요 또비안마잉 판매할 때는 이 포대 에 그대로 못 팔아요 다시 새거 튼튼한 걸로 바꿔가지고 팔아야 돼 노란색 토대는 이거 다 터졌네 토대 크기가 작아요 50kg 토대가 <laughs> 자꾸 터져서 아예 그냥 조금 빼내고, 실고 가려고 <laughs> 50키로 하니까 까딱까딱해요 <laughs> <laughs> 마지막 포대입니다. 40포대 <laughs>

เอาเลยนะเออออออแก่ห่ันเฮ็ดเียวนนอสามหลอกเขาเอาสอบเป็สามพันนอแต่ว่าคอยให้เข้าจนะอะะเอื่อนเนยังเาาเหตุนีเหเบียเลยอคยก็ใหญ่แต่เา่คยยกปนใดเดี๋ยมันะเมื่อยเด้น่งมเอยกินแต่หกมู หมกพวัสามยังมันยกมันยกไวบอกมันเเพื่นกันนั่นนมดีน่เต็มเลยเวมันเดร่สากัรูดเป็นเกี่ยววันี้ซื่อบเกิโลอีกนะบอ็ดโลนนเนเย่นาจังเอิญไม่ก็ได้้นุงายนนี่บัวมาไหมไปเจ <laughs> 오늘 오전에 아침 일찍 온다 해서 오전에 그냥 끝낼 줄 알았더니 3시 됐어요 3시 <laughs> 이톤이 생각보다 많네요 그리고 이거 포대가 또 얇아 놓으니까 계속 터집니다 바로바로 바로 그냥 옮기기만 하면 간단한데 터지는 거 다시 묶고 막 옮겨 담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여기 지금 창고가 없으니까 둘 때가 마땅치 않아요. 지금 거실에 일단 이렇게 부대를 풀어 가지고 하루 이틀을 말려야 돼요. 말려 가지고 부대도 튼튼한 부대로 다시 바꿔서. 이제 담아야 됩니다. 저놈은 피피가지고 놀고 있네요. 음. 이제 얼마 전부터 땅콩 도매를 시작을 했는데 음 라오스뿐이 아니고 동남아 뭐 베트남이나 태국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외국인이 뭔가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냥 쉽게 동남아가 우리보다 물가도 싸고 뭐한달 월급이 뭐 20만 원이더라. 뭐 엄청 쉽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외국인이 여기 현지에서 뭔가 뭐 식당이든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제약이 많아요. 일단은 여기 라오스로 들면은 외국인 명의로는 땅이나 집이나 뭐... 수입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식당 같은 것도 원칙적으로는 어, 영업이 안 돼요. 외국인 명의로는. 뭐, 저처럼 현지인 와이프가 있거나 하면은 그나마 조금은 수월해지는데, 그래도 우리 한국인 입장에서는 한 달에 뭐 10만원, 20만원 번다고 생각하면 장사하겠어요. <laughs> 할 사람 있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여기 현지인들은 한 달에 뭐 10만원, 20만원 큰 돈은 아니지만 그거 가지고 생활을 해요. 뭐 한국에서 은퇴하시고 어느 정도 여유가 조금 있고 여기 라오스에서 조금 뭐 조용하게 그냥 뭐 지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오시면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라오스에 와서 뭔가 가게를 하든 뭐 장사를 하든 해서 돈을 벌겠다 하시는 분은 절대 비추천입니다. <laughs> 그런 분들은 선택을 하시기 전에 미리 여행 삼아서 한달두달 달 라오스를 직접 몸으로 겪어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 현지 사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아시면은 쉽게 뭐 사업을 하네 뭐, 식당을, 연애, 이런 말을 아마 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laughs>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저도 지금 요거 해가지고, 이톤 판매하면 은뭐 몇십만 원 남을 거예요, 몇십만 원. 몇백도 안 됩니다. 몇십이에요, 몇십. <laughs> <목소류> 자, à o cơm, anh đ 여기 khác, cha sẽ giữ g